안녕하세요. 대성사부TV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이천시 백사면 대로에서 90m로 인접한 공장과 저온 저장 창고 매매합니다. 토지 면적은 741평, 건물 면적은 190평, 1999년 12월 준공됐습니다. 40피트 트레일러 진출입 가능하고 상하차도 가능한 공장입니다. 긴 토지의 3동 모두 도로에 접도하고 있어 3동 모두 각각 상하차 가능한 창고 매물입니다. 3번 국도에서 3km 지점으로 성남 분당 및 강남으로 이동이 용이한 위치입니다. 1동은 저온 저장 창고, 2동은 일반 창고, 3동은 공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모든 창고 공장에는 비가름을 목적으로 하는 지붕이 연장되어 있어 우천시에도 상하차 가능한 창고 매물입니다. 물류창고 및 저온창고가 필요한 물류사업에 잘 맞는 창고 매물입니다. 현재는 공실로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. 매매가는 20억 5천만 원입니다.